막아봐. 이즈를 막아봐. 어떻게 막을 거야?
Let's go. Yeah. Automatic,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파이팅! 감사합니다. Bottom no leash. 상대가 아예 쭉 빠져가지고 막타 쳐야겠네요. 뽀삐 어디냐? <clears throat> Bottom에 있을 것 같은데. 마나 아끼자. 어차피 연운도 아니라 Q로 먹어봤자 손해거든요? 그래서 삼 푸시는 잡아야 우리 정글이 주도권을 잡으니까 삼 푸시만 가져가는 선에서. 상대 렐 삼이란데 겁나 살이네? 한 번도 안 찔렀어 아직. 라인 푸시 계속 가져가지고요.
집중하세요.
너무 안 무빙이다 카르마. 아니 카르마 너무 아쉽네 진짜. 오는 거 보였는데 뽀삐? 음... 보였는데 말이죠. 라인을 올리는데 그냥 집 가버리고. 뭐지? 근데 이득? 이게 좀 아쉽네요. 데스 할 구도는 아니었는데. 컷? 카타리나 로밍 너무 좋았고.
내 인생의 계획은 필요 없어.
나이스! 너무 잘 받아쳤죠 이거는? 아, top솔kill이네? 상대 top이 좀 잘해주는구만. 카르마 너무 안 무빙하는 거 살짝 무섭다. 상대 점프 맞, 맞으면 원컵 날 텐데? 자신감이 너무 넘쳐. 어? 와! 뽀삐궁에 그냥 전령 뺏겨버렸네? 막타?
나의 길은
Nice bottom.
이 정도지.
까비. 네, 여기까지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와, 아니 카타 딜 겁나 세다. 이걸 한 번 더 이득 보네? 나 삼천 원 있는데 손에? 삼천칠백 원. <laughs> 얼마를 모은 거야. Bottom 투자 대박이요? 미쳤다. 삼천칠백 원. 삼일체다가 콜필드까지 일시불. 로밍 야무지다 카타? 상대 완전 말렸어. 채굴 더 해야지. 와드도 너무 잘해놔서 당할 구도가 많이 없네. 어, 카타 제압?
제압되었습니다.
어, 디아나가 조금 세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유치아 다리우스. 와우! 우르곳! 미쳤다. 나이스 샷! 카타리나 마무리 좋았고 깔끔해요. 마나문에까지 떠버렸다. 십사 분에. 롤 하면서 진짜 잘 컸을 경우가 십사 분에 이제 삼 일째 마나문에 둘 다 나오는 게 진짜 진짜 잘 컸을 때 보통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얘들아 왜 이렇게 무리수 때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아 그냥 내 poking 보면서 싸우면 무조건 이기는데 갑자기 여기서 다 죽으니까 상대가 돌격이 좋아서 특히 따라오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죽었네요. 적 오레이디라 신발 린탑 가야겠다. 신발이랑 우통이랑 차이가 크냐고? 크진 않죠? 근데 무난하게 가면 신발이 무조건 좋고 스펠로 이득 보는 상황이 나오면 우통이 엄청 좋을 수도 있지. 살짝 랜덤? 그 어떻게 스펠을 활용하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판마다 달라. 판마다 어떤 게 더 이득일지는 다른 것 같아. 점멸이 원래는 없을 타이밍에 점멸이 있으면 진짜 겁나 이득 볼 수 있고, 신발은 무난하게 삼백 원을 얻고 얻는 거니까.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될 듯? 상대 점멸 많이 없어서. 피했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살짝 뻔하긴 했어. 키아나 왼쪽에 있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안 보이는 곳에서 튀어나오거든요. 두 명 잡았으면 이거 밀만한데?
포탑을 파괴.
무라마나 떴고. 지금 잘 커서 딜은 충분하기 때문에, 특히 상대가 all 에이디잖아. all 에이디면 뭐랄까? 그냥 방템 올려도 돼요. 어, 카타가 잘렸네? 이건 좀 변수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욕먹고 있는데 왜 top에서 잘리는 거지? 아마 보통은 얼-, 무난하게는 얼심이고 키아나 성, 상대가 진입이 좋으니까 조냐도 생각해볼 순 있는데 무난하게 갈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냐가 요새 비싸져서 물리기 애매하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카르마 짱. 아, 우리 팀 진짜 아쉽네. 너무 많이 잘린다. 미드에서 해야 되겠는데? 너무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즈리얼 안 죽죠? 탱템 가니까?
마
피가 생각보다 안 달아서 그냥 점멸 안 썼어. 회복만으로 찰 것 같아서. 나이스! 깔끔하게 밀고요. 밀러 가보자고. all ad 아주 알맞는 템, 템을 가졌지. 방어력 이백구. 이게 원딜의 방어력이다. 상대 계속 카타리나 자르, 자르러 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혼자 타워를 막으려고. 막아봐. 이즈리얼 막아봐. 어떻게 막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막을 거야? 와, 저게 살아? 같이 죽는 건데 원래. 근데 데스 안 추가하는 게 이득. 카타 주자 이건. 카타가 로밍을 잘 봤다. 에스플 압도적. 컷이요.